존경하고 사랑하는 34만 아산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아산시 보건소장 구본주입니다. 명절 연휴 기간 코로나19 발생과 조치 계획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있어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2월 11일부터 14일까지 명절 연휴 기간 동안 우리 시에서 일가족 4명 등 총 12명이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역학조사 진행 사항 및 차단 방지를 위해 조치한 사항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연휴 첫째 날인 2월 10일 279번부터 281번까지 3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이 중 무증상 감염자로서 해외 입국자가 2명이었었고 나머지 1명은 용인 이슬람 사원 안산 1117번 접촉자였습니다. 긴급 역학조사 후 접촉자인 7명을 검사한 결과 모두 음성 판정되었습니다. 2월 11일과 12일에는 282번부터 285번까지 일가족 4명이 발열 등 호흡기 증상이 있어 검사 후 확진되었습니다. 이어 밀접 접촉자 287번이 추가 확진되었습니다. 287번은 284번의 접촉자로서 자동차 부품회사 근로자로서 보건소 감염병 대응팀이 역학조사관 12명을 긴급 투입하여 동선과 밀접접촉자를 조사 중에 있습니다. 286번은 무증상 감염으로 선별검사 후 확진되었습니다. 이 중 안중 이슬람 카페 방문자 관련 당진 217번부터 223번 접촉자로 판명되어 286번 직장 동료들을 중심으로 역학조사를 진행하여 검사 결과 모두 음성으로 나타났습니다. 2월 13일에 발생한 288번은 오한과 근육통으로 코로나19 검사한 결과 확진으로 판정되었습니다. 289번은 천안 850번인 접촉자로 판명되었습니다. 현재 근무지 접촉자 중심으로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90번은 호흡기 증상으로 선별 검사 결과 나타난 확진자입니다. 290번과 289번은 직장 동료이고 종교시설 예배 관련된 역학조사가 확인되어 이 중 의심되는 16명에 대해서 현재 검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타 지역 확진자의 동선으로 보고된 염치읍, 인주면, 둔포면 등에 대하여 방역소독과 역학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명절 연휴 기간 동안 총 12명의 확진자가 발생되어 연휴 기간 동안 코로나19 검사자는 총 1,098명이며 이 중 100명이 자가격리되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5개 장소에 대한 역학조사를 마치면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2월 14일 17시 기준 발생한 확진자 12명 모두 입원 조치를 완료하였습니다. 그중 9명의 접촉자 동선 조사가 마무리되었고 나머지 3명의 접촉자는 현재 역학조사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명절 연휴 기간 동안 발생한 확진자의 주요 증상은 40%가 무증상이며 60%는 발열 등 호흡기 증상과 미각, 후각 손실 증상이 있었습니다. 주요 증상이 발열되는 시민께서는 이순신 종합운동장 등에 마련된 선별진료소에 오셔서 코로나19 검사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무증상 감염과 가족 간 감염이 늘고 있어 우리 시는 코로나19 선제적 검사 확대와 신속한 역학조사 등의 조치로 최대한 시민 여러분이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예방 백신 접종을 신속하고 안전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철저히 사전 준비에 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산시 방역대책본부에서 비상한 각오로 특단의 대책을 수립하고 관리하는 만큼 시민 여러분께서도 코로나19 전파와 확산 방지를 위해 마스크 착용, 사회적 거리두기 등을 준수하시고 생활 방역에 힘써 주셔서 코로나19와의 힘겨운 싸움에 적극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